제17장 정화총성 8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17장 정화총성 8화. 두 명의 정화총성 무사들은 이건을 노려보았고 이건은 상대의 말에 다만 미소를 지었으며 어이없는 웃음으로 웃었다. 그리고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황금빛 그만에서 정상인의 눈으로 돌아왔다. 허, 녀석, 이제 온전한 눈을 한 것으로 보니 도깨비는 아니었군. 너는 소속을 밝혀라. 어떻게 이곳으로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정화 이화진을 뚫고 들어왔는지 부르는 재주가 있구나. 혹시 이번에 외성에서 선발되어 들어온 신입은 아니겠지? 우리가 모르는 얼굴은 신입 외에는 없으니 말이다. 후후후후. 녀석들. 도깨비 운운하는 것 보니 그래도 순진한 구석이 있구나. 하지만 애석하게도 나는 도깨비도 내가 말하는 신입도 그 무엇도 아니지. 스그렁! 스르렁! 두 명의 청화총성의 무사는 청강검을 꺼내 들었고 이건을 노려보며 말한다. 이 녀석이 호랭이 간을 삶아 먹었나. 똥개도 자기 집에서 절반을 먹고 들어가는 것인데 너는 무슨 용가리 통뼈냐. 그렇게 당당하게 나는 적이다라고 말을 하니 말이다. 후후, 아무튼 기백은 좋구나. 다만 이 형님께 목을 길게 내밀도록 해라. 외부인이 이곳에 들어오면 자비 없는 즉결이다. 바로 내 목숨을 이 형님이 취하겠다. 이대 도강 필살무보 도륙참. 두 명의 무사 중에 제법 날렵하게 생긴 녀석은 자신의 청강검을 뻗어냈고 급하게 기를 뽑아 보법을 밟으며 청강검의 기를 모아내었다. 검신은 회랑에 걸려있는 횃불로 붉게 보였지만 사실 검신을 자세히 보면 청강검의 한기가 맺혔고 보법을 전개하며 달려오는 무사는 음한지공의 계열의 신법을 수련하였는지 제법 기세가 대단하였다. 쉬잉 스삭! 무사는 이건의 허리를 갈랐고 꼭 이건의 몸은 칼에 의해 두 동강이 나야 했지만 이건은 자리에 요동하지 않고 자리를 지켰다. 헉! 이영환이라니! 이를 보고 있었던 다른 무사는 너무 놀란 나머지 입을 부들부들 떨며 낮은 음성으로 신음했다. 이영환이는 결코 일반 무림의 고수들이 펼칠 수 없는 무공이었다. 최소 120년 이갑자의 내공을 가진 자만이 일신의 공력으로 공간을 순식간에 가르고 다시 그 자리에 나타나는 화경에 든 인물이나 신화경을 바로 앞에서 바라보는 인물만이 가능한 무공이었으니 파강. 이건에게 칼을 휘둘렀던 인물은 잠시 대경하며 이건을 지나쳐 멈췄고 그는 자신의 칼로 상대를 베지 못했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잠시 멈춘 후에 자신의 청강검 검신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신의 칼은 수백 수천 조각으로 부서져 사방으로 비산하는 것이 아닌가. 허허, 이를 어쩐다. 자신의 검신을 보고 있었던 인물은 검이 부서져 사방을 튈 때 두 눈을 감았지만 이미 얼굴과 두 눈은 청강검 파편으로 마치 고슴도치가 되어 쓰러져 버렸다. 헐, 이거는 도대체 무신인가? 그는 이영환이의 무공을 펼치며 자신에게 지나간 상대의 검에 의기심령을 심었고 이 검은 시차를 두고 이건이 원하는 때에 검이 박살나게 했으니 허허, 이 어찌 신과 같은 조화라 아니할 수 있겠는가. 아, 여의조화 심결. 제세이와의 여의조화 심결은 능히 삼남한상의 질서의 조화를 부릴 수 있는 동방황국의 비기였으니 신과 인간의 경계를 넘는 이건에게는 지금 정화총성의 무사들은 한낱 미물에 불과하였다. 물론 이 정화총성의 무사들은 지금 당장 강호에 나가면 내기를 검에 담아서 정화를 뽑아낼 수 있는 초고수의 반열의 인물들이었지만 말이다. 허허, 보름달 달빛의 반딧불이라고나 할까. 쿵! 자신의 검이 박살나며 파편에 맞은 자는 단순하게 파편에 의해 쓰러지지 않았다. 그가 쓰러져 얼굴이 하늘을 향했는지 그의 얼굴과 목 주변으로 검 파편은 그냥 꽂혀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파편들은 강력한 경력에 의해 피부를 뚫고 이것도 모자라 반대편으로 튀어나갔으니 아무래도 그의 머릿속은 개차반이 되었을 것을. 그러니 정화총성의 무사는 그 자리에서 영원히 떠나 삼도천을 건너고 말았을 것이다. 말도 아니 된다. 이를 목격한 다른 무사는 자신의 한 손으로 눈을 비볐고 그는 얼굴이 사색이 되어 눈을 부릅떴다. 머리를 심어라. 더는 길게 이야기할 시간이 없구나. 머리를 심어라. 뭐, 뭐뭐뭐뭐. 예? 당장 땅에 대가리 박으란 말이다. 아, 네. 살아있는 정화총성의 무사는 자신 앞에 있는 인물이 아수라 염옥의 사자보다 더욱 무서운 인물이라는 것을 직감하고 바지에 실례하며 그는 바닥에 머리를 심었다. 녀석아, 너는 기본도 모르느냐? 감히 본좌에게 내가 기공을 사용하게 했으면... 아니지, 물론 내 동료가 그렇게 했지만 너도 연대 책임이 있다. 허허, 벌받는 자세가 안 되었군. 손을 들어서 뒷짐을 지고 머리로만 땅에 대고 엎드려 뻗치란 말이다. 머리를 땅에 박고 있는 무사는 이건의 호통에 다시 부르르 떨며 마저 바지에 실례하고 두 손을 뒤로 하고 뒷짐을 지었다. 그는 왠지 심령의 겁박을 받아 아주 완벽한 공포가 엄습하여 사로잡혔으니 이건은 대리석 회랑복도 바닥에 머리 심은 자를 보았다. 그는 무사의 바지에서 액체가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후후후후. 이런 칠칠치 못한 녀석을 봤나. 너는 그렇게 작은 새 가슴이면서 어떻게 정화총성의 무사가 될 수 있었느냐. 쯔쯔쯔쯔쯔쯔쯔쯔쯔쯔쯔쯔. 이거는 조금 한심한 눈으로 머리를 박고 있는 무사를 보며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하였다. 저벅, 저벅, 저벅. 이거는 두 손을 뒤로 하고 뒷짐을 지었으며 또한 이거는 머리를 박고 있는 자의 허리에 살며시 앉는다. 끄끙.
녀석아, 엄살은. 정화총성의 무사는 머리가 쪼개질 것 같았고 다리 또한 후들거렸다. 응. 고통스러우냐? 크. 그래, 고통스러울 것이다. 내가 소림사의 철두공과 같은 외공을 연공했다면 지금 이 같은 자세는 아무것도 아닐 것이나 너의 꼬락서니로 보면 그것도 아닌 것 같으니 매우 고통스러우겠지. 젠장 말이라고 하나. 죽을 것 같구나. 그래, 좋다. 나는 오늘 매우 기분이 좋구나. 내가 나에게 한 가지만 이야기해 준다면 너의 목숨은 살려주지. 물론 내가 나에게 행한 말과 행동은 당장 수급을 제거하는 것이 맞지만 나는 생명에 대해 그렇게 모진 사람이 아니구나. 내 놈이 행색으로 본다면 너는 결코 이곳에서 한자리하는 녀석이 아니라 이 정화총성의 말단 무사로 위에서 하란 대로 명령을 수행했을 것이니 말이다. 끙응. 헉헉헉헉. 에이, 기분이다. 일어서라. 이건은 말하며 일어섰고 무사는 이건의 말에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벌떡 퉁겨지며 일어난다. 마치 기계가 하는 동작처럼 보였으니. 후후후후. 녀석, 꼬락서니하고는 이건은 정화총성의 무사를 위해서 아래로 훑어봤고 그의 머리는 종전 자세로 머리가 혹이 난 것처럼 불룩 솟았고 그의 바지에는 얼룩 자국 등 또한 그의 얼굴은 땀으로 세수를 한 것과 같이 얼굴에 땀이 아직도 흐르고 있었다. 소매로 흐르는 땀을 닦아라. 스, 스. 이건의 말을 듣고 있는 무사는 매우 긴장한 나머지 이건의 말이 떨어짐과 동시에 소매로 얼굴을 문질렀다. 그리고 그는 감히 이건을 볼 수가 없어서 정면을 보고 만다. 후후후후. 자세는 마음에 드는군. 오늘 너의 목숨은 내 녀석이 하는 것에 달렸다. 나에게 거짓 없이 아뢰면 너는 그저 잠자다가 다가올 환란에서 벗어날 것이지만 내가 묻는 말에 거짓을 말하면 너는 그 자리에서 지옥을 미리 경험하다가 그곳으로 달려갈 것이다. 대답이 없구나. 네, 알겠습니다. 녀석, 자세가 좋다. 너는 아주 우연히 생명을 보존했다고 생각할 것이나 내 동료가 죽은 것은 녀석은 평소 반골의 기질이 있어서 녀석을 살렸다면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없을 것 같아 저승으로 보낸 것이다. 그러니 너는 내 혜안에 감사해야 할 것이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후, 믿거나 말거나. 아무튼 여기 요원무장실. 내가 이곳에 문을 열고 구경하고 있을 때 너희는 여기를 요원무장실이라 했다. 도대체 요원무장실은 무엇냐? 네, 별다른 것은 없습니다. 이곳이 바로 우리 정화총성의 요원무적대를 만드는 곳입니다. 요원무적대? 혹시 요원대를 말하는 것이냐? 네, 대엽의 말이 맞습니다. 대엽, 나는 내 녀석을 오늘 처음 본다마는 내가 왜 일면식도 없는 녀석에게 대엽이 되는 것이지? 아니, 제가 무슨 실수라도. 그런 것은 없구나. 대엽으로 존중해주니 기분이 좋아져서 그러는 것이다. 네, 대엽. 대엽께서도 잘 아시듯이 강호는 약육강식으로 강자는 언제나 인격적으로 대접을 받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강호라면 당연한 이치이지요.
그래, 내가 내 녀석에게는 강자란 말이지? 네, 그렇습니다. 저는 춘식이가 죽을 때 총각도 못 되어 피 분수가 되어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경비대 대장은 물론이고 정화총성의 대총사 어른도 감히 흉내낼 수 없는 무희였습니다. 아, 알겠다. 그러면 이 요원무적대라는 것이 이곳 요원무장실에서 양성되는 것이 맞느냐? 네, 대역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래, 그런데 여인들은 어디서 온 여인들이지? 이건의 물음에 정화총성에 무사는 대답하기를 조금 망설였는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우리 민지원의 매거진은 신무협 소설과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